추적 관찰을 하면서 조절하는 것입니다. 결국 최근 한국인 30, 40대가 예고 없이 쓰러지는 가장 큰 이유는 서구화된 식습관과 밤낮이 바뀐 생활, 과도한 스트레스와 음주흡연, 그리고 증상이 없다고 방심한 채 방치된 LDL 콜레스테롤 때문입니다. 혈관은 한순간에 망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의 나쁜 습관, 방치된 콜레스테롤이 조금씩 쌓이다가 어느 날 급성 심근경색이라는 이름으로 한 번에 터지는 것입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자신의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확히 알고 나에게 맞는 목표 수치를 의사와 함께 정하고 생활 습관과 약물 치료를 혼자 판단하지 않고 의료진과 상의하면서 조절하는 것. 탈모약, 보톡스, 피부 관리는 서둘러 챙기면서 정작 목숨과 직결되는 콜레스테롤 관리를 미루는 것은 이제 가장 비효율적인 선택입니다. 오늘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내 LDL 콜레스테롤을 낮게 유지하는 것. 그것이 앞으로 10년, 20년 뒤에 나와 내 가족을 예고 없는 비극으로부터 지켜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매주 업데이트되는 건강 관련 영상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백년건강이었습니다.